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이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되었을 때에 첫 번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인 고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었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오늘의 제목은 왕이 나셨도다입니다. 역사에 흥미가 있으십니까? 제 생각에는 기독교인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 비해 역사에 더 많은 흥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의사이자 탁월한 역사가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그가 기록한 복음이 철저히 역사적 사실에 기초했다는 사실을 그의 복음의 시작에 먼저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기록한 누가가 훌륭한 역사가일 뿐 아니라 혹 제가 우리 하나님이 가장 위대하신 역사가라고 말한다면 조금 지나친 것일까요? 제가 그렇게 말하고 싶은 이유는 예수님 탄생의 역사적인 배경이 우연이라고 말하기엔 너무 심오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가이사 아구스도 시대에 태어나셨습니다. 여러분이 역사에 대해서 조금만 관심이 있으셨다면 가이사 아구스도가 어떤 사람인지 잘 아실 것으로 믿습니다. 그는 로마 제국 최초의 황제이자 가장 위대한 황제였습니다. 로마의 황제 숭배 사상이 아구스도로부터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가 했던 인구 조사는 그가 다스리던 제국을 통일해서 관리하고 로마의 국력을 더욱더 강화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강력한 황제의 시대에 예수님은 강보에 싸여 말구유에 태어나셨습니다. 얼마나 대조적인 모습인가요? 저는 이 둘 사이에 이런 대조적인 모습 속에 역사적인 아이러니가 있다고 느껴집니다. 제 생각에는 누가도 그 점을 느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러기에 이 점을 굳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이사 아구스도는 절대적인 이 땅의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힘없는 약한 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둘 중 누가 진정한 세상의 지배자요 세상을 구원할 사람이었을까요? 누가는 진지한 역사적 사실의 연구를 통해 이 질문에 대답을 주고자 합니다. 흥미진진한 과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두는 이미 누가의 결론이 무엇인지 잘 알고 계십니다. 가이사 아구스도가 아닌 아기 예수가 온 세상을 다스리고 구원할 진정한 왕이셨습니다. 로마의 평화가 아닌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평화와 안식으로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십니다. 성탄은 바로 그 참된 임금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신 사건입니다. 그 비밀을 알았기에 동방 박사들은 별을 보고 먼 곳으로부터 찾아와 아기 예수 앞에 경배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참된 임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습니까? 그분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번 성탄은 그분을 다시 한번 만날 더없이 좋은 기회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